아닙니까? 아니지. 그러면 안 되지. 토지 면적은 대장의 기준이지. 그럼 이거 아니잖아. 그죠? 뭐 이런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일반 국민은 이게 해석 되느냐 말입니다. 일반 국민 해석 못한다 말입니다. 그럼 일반 국민은 모른다. 그죠? 그럼 이런 불편한 문제 생기는 거예요. 해석도 못하는 걸 다 떼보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국가 행정력 낭비고 국가 낭비다 말입니다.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그러면 일반은 잘 모르니까 자, 국가 입장에서 부동산에 관한 종합적인 내용을 현재 여기서 현재 효력 있는 것만 현재 효력 있는 걸 깔끔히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현재 효력 있는 것만. 옛날에 다 필요 없단 말입니다. 이렇게 봐도 뭐 의미도 없는 거 그런 거 다 빼버리고 현재 효력 있는 것만 딱 정리해가지고 그 부동산에 관한 종합적인 내용을 만들어주는 장부가 부동산 종합공부입니다. 이게 작년도 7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 종합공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는 토지 건물에 관한 얘기를 다 알고 싶다면 구청에 가지고 건축물 대장 봅시다. 토지형 계획서 확인 봅시다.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부동산 종합공부 떼주세요. 그러면 된다고 합니다. 부동산 종합공부 떼주세요. 그러면 그 부동산의 현재 효력이 있는 것만 내용이 쫙 나온단 말입니다. 편합니까? 편하죠? 그러니까 일반 국민한테 행정 서비스적 측면으로 만들어준 게 부동산 종합공부입니다. 상당히 편하죠. 그죠? 이게 부동산 종합공부란 거예요. 이제 작년 7월부터 시행됩니다. 구청에 가가지고 별도로 따로따로 떼가지고 확인할 필요 없이 그냥 현재 부동산 종합공부 떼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여기에 관한 얘기, 부동산에 관한 종합적인 내용이 다 만들어지는 공부입니다. 말이 공부일 뿐이지 지적 공부는 아닙니다. 이거 지적에 관한 공부는 아니에요. 그 부동산의 종합적인 내용이 나는 서비스적 측면으로 만들어준 공부일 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람도입니다. 일람도. 자, 일람도는요. 일람도는 1, 한 번에 보려는 그림이다. 무슨 얘기냐? 각 필지 모양을 공시하기 위해서 도면을 작성하는데 한 필지에 관한 모양을 알려고 도면을 만듭니다. 도면. 근데 이런 도면으로 지번부여지역 전체 윤곽을 알기는 힘들다 말입니다. 그럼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지번부여지역 전체 지역을 윤곽을 나타내기 위해서 작성하는 도면을 말한다라고 되는데 가령 이런 겁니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글자에 적어놨습니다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요, A동이 있단 말입니다. A동. A라는 동네가 이렇게 생긴 동네가 있다 칠게요. 도면이 한 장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자, 도면에 여러 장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도면에 여러 장 만들어집니다. 자, 이래 여러 장 만들어가 25장의 도면이 만들어졌다 칠게요. 그럼 25장의 도면을 만들었다면은 구청에서 소관청에서 보관하는 방법은요, 이 A동의 25장 도면을요, 자, 여기 지적도 해가지고 무슨 동네 해가지고 지적 도면이 있단 말입니다. 여기 표지가 있고 여기 25장이 뒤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책으로 만들어져 있단 말입니다. 그럼 책으로 만들어지니까 여기서 한 장을 꺼내니까 지적도 이렇게 나오고 이 지적도에 한 필지 한 필지에 관한 내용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럼 이런 동네, 이런 도면에 25장이 하나의 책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의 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 지적도에서는 한 필지에 관한 내용은 정확히 알 수가 있겠죠. 그죠? 한 필지에 관한 내용은 정확히 압니다. 그런데 이 동네 전체적인 내용을 알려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적인 내용을 알려면 그러면 어떻게 되지? 이 동네 도면 25장 있잖아. 25장 쫙 빼가지고 강당에 가서 바닥에 놓아놓고 다 붙여가지고 보면 됩니까? 강당에 가가지고요. 도면 25장을 다 붙여가지고 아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 뭔가 이상하잖아. 이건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지적도는 한 필지의 내용을 알고 있지만 알 수 있지만은 동네 전체에 대한 내용을 모른단 말입니다. 그 동네 전체의 내용을 알기 힘들기 때문에 이 동네 전체에 관한 내용을 알기 위해서 별도의 도면을 만드는 겁니다. 이 일람도 전체의 내용을 알려고 하나의 도면 일람도를 만들어 가지고 동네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고 또랑이 이렇게 흘러가고 그리고 여기 언덕이 있고 여기 학교가 하나 있고 여기 파출소가 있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동네 전체에 관한 개략적인 윤곽을 나타내는 게 일람도예요. 그러면은 포인트가 뭐냐니까 이 일람도는요, 지번부여 지역별로 만드는 겁니다. 지번부여 지역별로 그 동네 전체에 관한 내용을 알려고 하는 겁니다. 반대로 갑니다. 그럼 일람도에는요, 일람도 한 필지에 관한 내용, 한 필지 표시는 안 나옵니다. 한 필지 한 필지에 관한 내용은 안 나옵니다. 한 필지에 관한 내용은 지적도에 나오잖아요. 한 필지 지번이란지 지목이란지 면적이란지 이런 것들은 안 나와요. 일람도에는 동네 전체에 관한 내용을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일람도를 만들 때는요, 이 지적도를 한 장으로 몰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한 장으로 몰 때는요, 이 지적도에 사용된 축척이 있겠죠. 그 축척의 10분의 1로 하는 게 원칙입니다. 10분의 1로 하는 게 원칙인데 만약에 동네가 너무 커가지고 한 장에 들어가기 힘들다 말입니다. 그럼 100분의 1로 할 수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분의 1, 10배로 해서 10배로 줄여서 하나의 도면을 집어넣어요. 이게 일람도란 겁니다. 우리가 나중에 수업을 하다 보면 이런 용어가 중간중간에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용어 설명해 놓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지적측량 나오는데요. 자, 지적측량, 그리고 경계복원측량, 현황측량, 이런 개념은요, 측량 파트에 들어가서 이제 연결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측량 파트에 들어가서 측량 절차 전체를 보면서 이제 나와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28, 7번 여기서부터는요, 다음 주로 넘기겠습니다. 넘기고요. 자, 지적측량에 관한 얘기는 다음 주에 넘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칩니다. 마치는데, 자, 제가 저번 수에 얘기했듯이 똑같은 겁니다. 수업을 들었다, 공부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수업을 들었다, 공부할 준비가 끝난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은요, 수업 듣고 나서 아, 이게 이것도 이게 이런 거다 라는 걸 내 스스로 정리해야 됩니다. 그 과정이 있어야 실력이 늡니다. 반드시 그 습관을 들이세요. 자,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수업은 전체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